삼치 맞아. 삼치. 두 마리 더. 아, 바로 따라왔다. 한 마리 더. 못 봤지? 조심, 조심. 딱 튼데. 그러면 집에 물고 한대. 뭐 폭발적인 조항은 아닌데, 그래도 막 심심찮게 시원한 손맛 안겨줍니다. 이건 손맛이야, 못맛이 못맛. 좋죠.
또 다른 계절의 문턱에서 우리는 동해바다 포항 양포항을 찾았다. 바다의 유혹과 끌림에 꾼들의 아침은 오늘도 바쁘기만 하다. 바다의 폭군 대삼치를 낚아보자. 해가 뜨기 전 아침 시간은 피딩 타임. 가장 입질이 많은 시간이다. 매년 가을이 되면 경주, 울산, 포항 등의 동해남부 앞바다는 대삼치를 잡으려는 꾼들의 출조 러시가 이어진다.
자, 여기는 포항 앞바다입니다. 항에서 배로 한 20분 정도 남았는데, 한 며칠, 한 3일 동안 북동 영향으로 바람이 많이 불어서 지금도 너울이 많이 심한데, 일단 여기 수심이 지금 한 60m권 되는데, 일단 여기서 한번 해보고, 다음 뭐 볼링 하는 대로 찾아다니면서 고래 삼치를 노려볼 계획입니다. 자, 오늘 대상어는 바다 폭군, 대삼치, 그리고 만세기, 참치, 참치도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일단은 좋게 한 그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이구, 놀랍다. 자, 삼치는 이빨이 상당히 날카롭습니다. 자, 여기 요런 니퍼 같은 거, 긴 거 좀 길어야 됩니다. 여기 필수입니다. 좀 이따가 대상 올라오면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떤지.
낚시 방법은 간단하다. 하지만 튼튼한 장비는 필수다.
자, 삼치 낚시는 간단합니다. 그냥 캐스팅해서 베이트 어구마 찾으셔가지고 수심층을 확보해서 하셔서 서서히 이렇게 감아 주시면 됩니다. 안 그러면 빠른 일이라도 고기가 물지만서도 지금 같은 한 며칠 해본 그런 상황에서는 슬로우 모션으로도 고기가 물었으니까 그냥 서서히 이렇게 감아 들이시면 와서 뭅니다. 예, 오늘 낚싯대 길이는 popping 전용대입니다. 길이는 제가 같은 경우 한 2m 60, 여기 같은 경우에 2m에서 2m 60까지 정도 낚싯대를 세팅하시고, 릴은 6000에서 8000번까지 그래 세팅하시고, 합사는 저는 오늘 3호입니다. 3호고 목줄은 16호, 그 다음 메탈은 80g으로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큰 놈이 물면 원줄, 목줄, 뭐 대도 뿌려주고 그래 합니다. 자, 이 낚시는 체력 안배가 필수입니다. 체력 안배가. 체력 조절 잘 하시고 끈기 없으면 고기 못 잡습니다. 계속 반복적인 캐스팅이 필요합니다. 이 낚시는 좀 피곤한 낚시입니다. 피곤한 낚시. 근데 한 마리 걸면 재미는 있습니다.
빠르게 유영하는 삼치에 맞춰 루어 역시 빠르게 운용해야 한다. 캐스팅하고 유영층을 찾는다.
메다 한 20 정도. 1m 20 날아가지. 한 10초 시하려면 한 20m 날아가. 빨리 날아가. 100g이잖아요.
입질이 없으면 미련 없이 이동이다.
오늘 같은 경우에 원래 볼링을 해야 됩니다. 고기들이 볼링하고 낚시를 하는 낚시인데 오늘 너울이 좀 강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고기가 20m, 40m 바닥에서 놀지 싶은데 일단은 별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. 너울 많이 타는 관계로 일단 상황은 일단 그렇습니다. 일단 아침 9시를 넘긴 기점으로 바람도 바뀌고 좋아지니까 일단 해봐야겠죠.
삼치는 지금 최근에 원래는 8월 초반부터 시작되는데 올해는 지금 한 달 좀 빨라졌습니다. 빨라져 가지고 지금 7월 한 초반부터 시즌이 시작됐습니다. 이제 시즌 마감은 거의 11월 중순쯤이나 12월 이제 초순에 거의 마감을 합니다. 그 후로는 이제 삼치 이제 먹삼치라고 해서 큰 사이즈로 나오는 계절이 12월 달부터 한 1월 정도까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루어를 던질 때는 반드시 주변을 살피며 캐스팅해야 하고 릴의 드래그는 늘 적당하게 풀어놓아야 대물을 걸어도 안심이다. 그런데 오늘은 아직 입질이 없다.
갈매기 엄청 논다. 자, 지금 여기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 전방 한 2km 지점에 갈매기 먹이 활동 하네요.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 이제 지금
갈매기가 수면 가까이에서 날아다닌다면 주변에 어김없이 삼치가 사냥을 준비하고 있는 것이다.
날아가면서 바로 탁 물어 빼야 됩니다.
60m입니다. 60m. 베이트 찍히는 거는 5m, 5m에서 10m 요 사이에 있습니다. 20초 정도, 20초요.
Jerking과 릴링, 무한 반복이다.
고기 다 어디 갔노? 아침 식사 시간이다. 밥 먹으러 오너라 이놈들아.
일단 멀리 캐스팅한 뒤 바닥까지 가라앉히고 jerking 액션이나 빠른 릴링을 하면서 삼치가 낚이는 수심층을 탐색해야 한다.
따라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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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온다. 따라온다. 만색이. 만색이 다 만색이네.
아직 녀석들은 그 귀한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다.
만색 따라오네. 만색이네. 히트! 한 마리 했습니다. 자, 만색이 갔습니다. 만색이. 씨알은 한 40 정도. 역시.
파워로 따진다면 부실이나 방어보다 떨어지는 게 사실이지만 낚시의 재미는 더 크다. 쫓고 쫓기는 게임을 하는 것 같다. 낚시 내내 지루하지 않다.
<laughs> 한 20마리 따라와 보네.
바다의 망나니 만세기 때의 성화가 시작된다.
저 어디 빠져있네.
대삼치 낚시에서 삼치의 날카로운 이빨과 안전을 위해 립 그립이나 장갑, long nose plier와 고무망치는 필수다.
바늘이 상당히 날카롭습니다. 자, 바늘 털, 고기 올라올 때 대전에 바늘 털이를 하면 long nose pliers 이게 꼭 필요합니다. 있어야 됩니다. 안 없으면 손으로 빼면 무조건 다칩니다. 고기 지향에 바늘 딱 튀기면 얼굴 닿으면 큰일 납니다. 큰일. 항상 요거 long nose plier 준비하시면 좋습니다.
하늘은 한껏 푸르고 높은데 너울 파도가 제법 거셌다.
수심 27m입니다. 베이트는 약 20m 꼴이 되니까 좀 많이 흘려주시면 좋습니다.
현재 경주 읍천, 포항 양포와 신항만을 중심으로 삼치 전문 낚싯배들이 움직이며 주말이면 낚싯배가 꽉 찰 정도로 인기가 높다. 첫 입질이다. 현지꾼 김준영 씨의 낚싯대가 부러질 듯 휘어진다.
수면을 거칠게 가르며 끌려온 녀석은 80cm급 삼치.
왔다, 많이 먹다. 고생하십니다. 또 올게요.
대삼치야, 반갑다.
헛바닥 대삼치입니다.
씨알 굵은 녀석이다. 대삼치의 파워를 한번 맛보게 되면 작은 삼치는 쳐다보지도 않게 된다.
예, 군집성이 강해서 얘들은 무리지어 많이 다니기 때문에 한 마리가 잡히면 여러 마리가 있다고 무조건 보시면 됩니다. 여기서 만약에 베이트가 조금 빠지면 조금 이동을 해서 베이트가 좀 더 나오는 대로 이동을 해서 또 낚시를 하면 무조건 나올 것입니다.
어탐기에 삼치 어군이 찍혀 포착된다. 빅히트! 단숨에 지그를 가로챈다.
천천히,
대삼치야, 얼굴 한번 보자꾸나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 조금만 놔줍니다.
파이팅이 이어진다.
대삼치 정도는 안 돼도 중삼치는 넘었었네요.
가프로 찍어 올린 녀석, 평균 씨알이 이 정도.
메탈 지그를 바꿔가지고 지금 저 밝은색 계열의 메탈 지그를 쓰다가 은색 계열의 멸치 색상 메탈 지그로 바꾸고 나서 입질이 들어왔습니다.